라마? m a r 어 가자고 오케이 짧은 여행 와, 너, 홍몽으로 피냐? 개상남자네 아, 원래, 그, 런거으로피으지 I won't forget your bitch ass. I t o you. 아, 이 k it. That 거 s you want to take it. I spoke to him. I spoke to 아아아아아아 아, 어, 어. 어, 어, 먼저 갈게요. 어어어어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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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수준 어, 어. 너희 그런 아유, 시발, 아주 난 실력으로는 거. 저를 추월할 수 없어요. 형 잠깐만 잠깐만 브레이크 좀 밟아볼래? 브레이크 잠깐 밟았습니다. 쭉 뭐, 밟아봤죠. 좀. 아, 좀 밟았어요. 아좀 서발 이자르치고 한. 이거 도착 순서에 이번에. 따라서 멘트가 달라진데 애들 하는 말이. 아이고 라마 라마 멘트 못 보겠네. 아이고. 어 근데 나 열심히 h 빠지지 않아? 잠깐 우. 어 지금이니! <웃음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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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저 새끼> 떨어졌어, <laughs> 야 a 발좀 뭐 왜이렇게 빨라 저시간 g o g o g 아저새끼떨어졌어 l e n d i 잠깐저새끼 어디있어 나아 <laughs> 아, 병신병 나... 어디 있어 너? 저... <laughs> <laughs> 아나 먼저 갈게요. 야나 야, 뒤에서 막아. 야, 나 뒤에서 올려줘. 야, 나 뒤에서 올려줘. 나어도방군데 이제 깨. 아이 씨발. <laughs> 아니 <웃음> 형 병신짓하길래 존나 웃고 있었는데 오히려 내가 병신이었어. <laughs> 내가 한 아... 걸음 병신질하면 넌두 걸음 병신질한다는 걸 모르는 거냐 아직도? 넌내 심리전에 말려든거야 알아? 아니.. 아니... 거기서 시발 철벽으로 갇힌 내가 어떻게 알았어 아아아아아아아아아!!! <laughs> <laughs> 어, 저, <laughs> <던다. 돌아. 웃음> 저 어디가 X발 <laughs> 몰라 X발 아! 아 x 아 X댔다!!! 아나 먼저 왔어요 아이 수준하고 <웃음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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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한쪽은 꺼멓게 그을린 자식. <웃음> <웃음> 갑시다. 얍 yep. 대마초 저장소. 빨리 와. 뭘 꿈을 되고 있어 이 새끼야. 아, 기다려봐. <laughs> 레이스도 느려. 사람도 느려. 아, 이달의 직원이라고 존나 문제시다. 그러니까 이달의 직원을 네가 못 받는 거야 아직까지. 단단 따다 따. 불이 안 붙는다. 데개 새끼야. 불이 안 붙는데? 정신 못 차리지. 기름 안 뿌려. 형, <laughs> 기름 뿌리고 있는 거 아니야? 아, 너 기름... 빨리 기름 뿌려. 병신아, 저기 있잖아. 어디? 그래, 그니까 니가 이달에 직원을 못 <laughs> 받는 거야, 병신아. 아하하, <laughs> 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일를 똑바로 못 하는, 일를 똑바로 이달에 직원을 주지, 병신아. <laughs> 네, 형, 연기. 영기... <laughs> 형, 연기. 형, 연 형. 너는 4D로 아냐, 이걸? <laughs> 어 나, 나 약해서 나 화면이 지금 아형 약했네 아 야아 취하고 그래 야 운전해 오케이 okay. 아형나 아프다 어? 나 아프다 나안 아픈데? <laughs> 형 맞는 거 어머 아이 새끼한테 운전을 맡기면 안 됐나? 아나 아. 멋있었다 씨발 와아 아형나 아파 어. 아이 아이 아 아이 아이 밖퀴터졌어 아이 밖퀴터졌어아 병신 안, 병신아. 아, 병신아 레스코너 털어야 뭐. 돼또 어, 털어야지 이웃집 또 털어 그들이 팔줄 알았다 이렇게 나에 대해서 잘 알아 아우 <laughs> 어, 역겨워 시발 어 요우가 요우가는밴 아니야 요우가 어저밴일걸 존나 느린 밴인데 내가 알기로 맞네 아 6키로 씨발 이걸 타고 가라고? 오, 아! 관성드릴버털! 아이 어, 관성으로 들이박네 파이브 m 은안 합니다 옛날에 잠깐 하다가 아 운전 진짜! 씨발 아 나이 찐 아이 어, 나도 마라화에 쩌뜨렀나봐 <laughs> 마라화? 어 마리화나 이새끼야 아, 마라탕도 아니고 뭐 마라화야 마라화는 또형 어, 뿅가는 모습 봐야지 다른 사람 가는 걸 그렇게 보는 걸 좋아해요. 변태예요, 씨발. 형 존나 가는 거 존나 못 보니까 형. 자 뒤로 니다 어, 히. 어, 이 무슨 씨발 유압 서버 움직이듯이. 씨발. 야제아 <laughs> 야, 저거. 갖고 가야 되지 않겠냐? 아. 어, 잘했어 오케 아? 아. 아, 차가 아. 병신이네, 이거. 손이 병신이겠죠. 아, 차가 병신이야. 발이 병신인가? 씨발. 아, 이거는 고의 아닙니까? 아, 아 잠깐만. 딴데 어나나 마우스가 안 움직여. 형. 어 오케이. 마라, 마라탕. 형. 하고 있어. 빨리 쏴 씨발. 너 뭐를 씨발 아, 나 장전. 아이. 어. 어디야? 아 형. 옆에도 아난 몰라. 안나너 <laughs> 씨발 아, 소리가 아, 왜그래이 아, 아. 새끼야. 야 아, 온다 아, 에스, 온다 아, 에스, 온다 아, 온다! 아, 아. 어 엑스모 오토바이 오토바이! 아이! 아좀 까봐 좀! 쏘고 있어, 쏘는 왔어. 마 마우스 소리 안 들리냐 이 씨발! 아, 아 병신아! 아 쏘라고, 안쏘 뭐해? 마우스 소리 안 들리냐 이 씨발! 아 권총 같다 씨발, 쏘면 뭐야? 쳐봤냐고? 나스나안 맞잖아. 아 쓰나 좀 쓰라고 <laughs> 씨발! 나안 맞아. 영, 영. 아이 새끼 사망 1 뭐예요, 씨발! 사망 1 뭐냐고 아, 이 새끼야! 쓰다르하고 쓰다르. 여우야, 봐봐, 아니 봐봐, 여우야. 내가 죽었냐? 네가 죽었지? 내가 잘못 쐈어. 형이 잘못 쐈지? 너가 아, 안 죽었으면 저... 실패를 안 했잖아, 이 새끼야. 형이 스나이퍼를 제대로 쐈으면 내가 죽을 리가 없었잖아. 아니 솔직히 죽는 게 신기하대. 아 그러니까 아니 누가 더 신기해? 너가. 죽 불려서 스나이퍼 라스 고쳐갔다 쏜데 여기 더 신기하지. 아니 내가 스나를 못쓰면은 스나를 안 들은게 더 이득 아닙니까? 그러잖아 아니 아니 그래도 쏴야될 거 아니야 쏴써 권총으로 쐈잖아 아니야 스나 쏴써 아니, 물어봐 스나 쏘고 장전까지 했어 내가 빠라탕 아나이 스나 도저히 안되겠다 아, 난 초탄이 무조건 빗나가니까 그런... 이번 잘해요 병? 이제 나 이제 움직일 수 있어 이 새끼야 아 진짜 오, 고있잖아이새끼야 아, 아. 아, 아. 아, 아. 아, 아. 빵 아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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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형, 형, 아파, 아파. 아, 기다려봐. 가만 있어. 야, 하나, 하나, 격추. 가만 있어 이 새끼야. 넌 내가 없으면 아무것도 못 하는 거냐? 존나 못하네 진짜. 넌나 없었으면 이 새끼야. 별로 없구만 애들도 씨. 아, 빨리 와. 졸플롬이 아니라 지금 이 차가 지금 시발. 아, 아 운전. 아, 시발, 형. 진짜. 형, 제발. 빠야, 아, 고든. 문전이 아, 이렇게 못 하지. 아형 제발 좀써 아야, 어 형나 화면. 나나야나 조명을 부셔아형나 화면. 야나 앞에 한 번. 야나 진짜 이거 아, 어이 씨, 어디 있어. 야 이거 너무한 거 아니냐? 야, 야 씨, 앞이아 번. 어 형. 오나야 씨, 잠깐만 이름 치. 와. 어 형. 야이 치가잖아. 이 치가 하지 마어씨 아이 어떻게? 어, 아니요. 아 형, 어, 잡아, 뭐야? 나, 어, 배가 지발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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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분이 좋아요. 아, 아이, 아야, 눈 아파. 아, 아, 어제까지 로가던데. 아, 눈, 눈, 눈 따가워요 이거. 아, 시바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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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 배차가오는지 안지 모르겠어. 아, 지 아, 도착했다. 아, 아. 어 들이박는다. 그래, 씨마 내가 들이한는건 똑같다니까. <laughs> 얘는 한번받았잖냐 <번만 웃음> 미션 끝. 자, LD 오르가는 스펙션은 이제 이게 끝인가요? 관련된 게 자, 또 5만 달러. 야, 오늘 벌써 10만 달러 벌었어, 여우야. 와, 누가 뒤지 않았으면 좀더 말... 빨리 벌었을 텐데. 아, 그... 아, 아이 끝나. 아이. 안 뜯나봐. 고에서 조나스인데 방, 방, 방 아, 소리 안 들리냐, 씨발. 아, 병신아. 안돌아라고안돌아 에이! 마음 소리 안 들리냐, 이씨발.